그거 나오면 그렇게 하면 되지.
그러니까 내린 이유가 내가 내린 48인데 이제는 48인에서 똑같이 8관 바꿔서 그냥 그 대한 대진공을 쓰다 대한궁으로 바꿔서 똑같은 차원인데 이제는 그 속도가 빨리 되진 않는데 내가 생각만 한 만큼 주사가 안 되더라고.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시수가 안 떨어지지. 그래서 차원을 바꾼 거야. 어쨌든 먼저 거가 하나지. 먼저 그냥
안녕하세요.
축하한다.
아, 감사합니다.
축하할 일은 아니지, 그지? 내가 생각해도 그런 것 같은데 그래도 축하를 해야지.
일관, 관중.
이거 줄까?
응. 오랜만에 논에 한번 나가야지.
아, 이거 여기 있습니다.
주세요. 또 짰나?
들어가네.
일관, 관중. 삼관, 관중. 삼관, 관중.
아이씨, 뒤 빠져. 뒷장에.
아이고, 무릎 꼭 막
나 가는 게 뒤 빠진 거야.
삼관, 관중.
몇 번 들어야지?
47.
47?
3관 관중.
47 이게 장이야, 장.
네 개인적으로
예.
고자채기 하는 것과 안 하는 것과 그 시수 차이가 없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
예.
보통 고자채기가 안 하면은 좀 정확도가 높아지지 않나?
전 딱히 차이를 못 느끼겠습니다.
어?
딱히 차이를 못 느끼겠습니다.
아, 못 느꼈지. 처음부터 해서 그런가 보다. 고자채기가 굳이 따지자면은 이론적으로 쭈국사법에 가까워.
그렇죠.
이게 찍히는 거야?
예. 아, 짧다.
야, 니는 깎기를 중구미로 빼냐, 어깨로 빼냐?
잘 보려고 맨날 1번 치다가 가가지고 1번 치니까 얼마나 어색한지.
활을 새로 하나 맞춰가지고 테스트 해보고 있습니다.
1번 싸, 그럼.
관역이 막 돌아가 있는 것 같은 거야.
그럼 1번 싸.
되게 어색하더만. 일본에서도 한번 쏴봐야 되겠더라고. 우리끼리 가면 나는 내가 여기서 치다 보니까 다른 사람이 섞이면 그거 그렇잖아. 아유, 좀 춥지 마라. 씨, 여기는 왜 이렇게 추운겨. <laughs> 월달인데도.
그리고 며칠 계속 그래.
아이, 나. 씨. 공기 자체가 너무 차. 이러다가 이제 갑자기 영상 뭐 35도 이렇게 올라갈 것 같아.
1관 관중.
근데 이게 발치하고 이렇게 꺾는 걸 하면 안 돼.
예.
그냥 이렇게 팍 쏘야지.
예.
팍 쏘고 의식적으로 이렇게 틀잖아요.
아니, 그냥 가는데요? 놓으면?
이렇게 하지 말란 말이야.
예.
그러니까 요번에도 그렇게 딱 보고 그러면 뒤로 빠지는 게 나온단 말이야.
음.
그냥 딱 본 데서 그냥 끊어버려야지. 발전도 이걸 본쳐야 돼, 그거.
예.
그래서 앞손을 그냥 쭉 밀고만 있어야 돼.
일관, 관중.
이렇게 놓는, 깍지 놓는 타임이 놓고 나서 이렇게 되는 거하고 놓을 때 이렇게 하는 거하고 틀리는 거야.
힘들어.
예.
같이 놓으면서 이걸 했을 땐 뒤로 빠져.
예.
깍지손을 놔서 살이 떠나고 이렇게 하는 거는 돼. 뭔 말인지 알겠니?
알긴 알겠는데.
그치? 산불 났나?
일관, 관중.
그 전 거는 넘었나 보다. 칼과 조금 높았고 지금 거는 얕았고.
예. 예.
아이고, 나 쏘아.
예.
한 번씩 저렇게 작은 게 나오고 마파람 불어? 아무리 마파람 불으면 그렇지.
그거 좀 됐거든.
이게 지금 거야. 됐어. 이거 여기 있던 걸 여기다 내린 거야 지금.
어,
아까 여기서 여기서 했잖아 여기.
너무 너무 올라갔었네, 그지?
그러니까 짧은 게 나오지.
아무 말 안 했어 나.
아니 아니 야, 아니 화살 찍었다고 나한테 와서 봤어? 네가? 야, 우리 일관 가서 볼까? 아, 또 뒤로 갔어.
잘 나간다며.
에이씨.
앞손을 끝까지 밀고 있어. 발장가 내리지 말고 쫙 밀고 있으란 말이야.
내가 가르침을 잠시 잊어버려.
3관 관중. 1관 관중. 3관 관중.
그래. 지금 그런 식으로 쏴. 아, 보기 좋다.
아니 그러니까 이걸 잡고 있으면 그래야 되고 안 잡으면 그냥 이렇게 된다니까요.
그렇게 돼야 돼. 이게 일로 와서는 안 돼, 나가.
어이씨. 아, 또 한 바퀴.
후와 후미, 호랑이 꼬리를 잡아당길 때 다 끊어버려.
아이고, 또
이렇게 흘려서 툭 놓지 말고.
3관 관중.
내가 저거 맞출게.
야, 큰 관역이나 맞춰.
앞손 내리지 말고 그냥 딱 밀고 있어. 예, 씨. 앞전에 힘이 너무 확 들어가니까 저 고장하고 날아가지. 그래가지고 탁 이래 했는데,
3관 관중.
지세가 안 되니까는 중금이도 엎었다 안 엎었다.
아이고.
먼저 활보다 아랫장이 더 밀리는 것 같다.
이게 아래장이 엄청 밀던데요? 아랫장이
먼저 활하고 이게 더 밀리는 것 같다고.
더 밀린다고요? 더 밀어야 되던데요?
더 밀어야 된다고?
예, 아랫장이 훨씬 길어요.
지금도 훨씬 많이 들어가는데 아랫장이?
아, 그래요?
먼저 네가 쏘던 활보다.
그런가요?
먼저도 조금은 들어갔잖아 아랫장이.
예, 예.
지금은 먼저 활보다 더 많이 들어가.
3관, 관중. 3관, 관중.
그렇게 바람이 불었더니, 바람이 많이 불었더니,
에? 화성?
안 불었어?
1관, 관중.
오후에만 조금 불었는데 많이 분 바람은 아니고.
아, 근데 뭐 교당은 뭐 씨발 바람을 뭐,
화성대에 안 가셨는 걸로 아는데?
어?
부회장님 거기 화성대에는 안 간 걸로 아는데? 갔었대?
아, 나 교당 갔었어.
그래요?
갔다 오후 늦게 끝났어.
1관, 관중.
아,
9시 넘어서 왔더라.
그러면 첫날 갔겠지. 나는 마지막 날이었으니까.
저기 저 횡성대회에 끝나고 전화하니까 그때 삼촌 마저 쐈다고 그러더라. 그러니까 오후 늦게 쐈나 봐.
마지막 날은 오전에 비 왔고 비도 뭐 세게 안 왔어요. 점심 때는 좀 조용하더라고. 그 끝물에만 좀 바람이 살짝 불었고.
1관, 관중.
에이씨, 한 발 빠지고 따라 빠지고.
1관, 관중.
옆으로 뛰지 말고. 숟가락 있잖아. 그냥 바로 바로 이렇게 끌어. 숟가락이 들면 안 돼. 쭉 해, 그냥 숟가락만 톡 나가. 그렇지, 지금 식으로. 어? 들 생겼거든. 그냥 이렇게 하란 말이야. 숟가락을 이렇게 하면 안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이런 식이 돼. 그냥 이래가지고 딱 떼고 요거만 이렇게. 그냥 탁 이렇게 하지 말고 숟깍지를.
아니 가르쳐준 대로 다 하면 천재게요, 병익이가.
어?
가르쳐준 대로 다 하면 병익이가 천재지.
이 숟깍지는 이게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 이렇게 탁 끼면 돼. 이렇게 하면 돼. 안깍지는 이래가지고 훌쩍 가잖아.
이 친구도 오래 싸가지고 습관돼서 잘 안 돼.
얘는 햇수만 오래됐지 활 그렇게 안 땄어.
아, 내용이 또 없는 거야 또?
이게 고참이지.
그럼, 그럼.
근데 무슨 활
연도수는 지금 24년? 연도수는 24년째가 이래. 그 뭐 속전속 1년에 2단씩 딴다 그러면 씨 뭐 완전 신궁이죠.
그럼, 그럼. 신궁을 넘어서지.
그럼 아이 도가 넘었지. 아이
첫째 이제 돼가지고 그때 붐이 막 일어났을 때도 좀 아주 은성이도 걔도 은성이는
붐 일어났을 때 그 활을 열심히 놔야 되는데.
열심히 술만 먹었지.
내가 여기 와서 코털 깎게 했어. 이게 코털 깎게 변에 코털이야. 깎아 씨발 내가 여기 와서 이거 깎았다니까.
여자친구가 없는데요?
만들어야지.
아, 이제 만들라고 촬영하는 거예요.
그럼 준비를 해야지.
아, 확인하겠습니다.
많이 맞추세요.
아, 흘리실 뻔했네.
3관 관중.
어디 갔냐? 알 수가 없네. 잘 안 보여. 안 보여. 약간 앞쪽 같은데?
조금 더 밀어줘야 되는데 조금이 안 돼.
3관 관중.